안녕. 네, 칵테일샵입니다. 자, 오랜만에 또 영상을 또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네, 정말 오랜만이죠. 자, <laughs> 이제 다시 초심 한번 잡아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온 만큼 이제 펫테일게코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펫테일게코 나온 아이들, 그리고 원래 있던 애들, 예쁜 애들 한번 보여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네, 첫 번째로 이제 제가 그냥 끌리는 아이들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처음 나온 아이, 올해 나온 아이 중에 이제 지금 귀엽죠? 애기 패트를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레오 줄루 스트라이프. 네, 이렇게 팔다리도 까졌어요. 파이드처럼 아주 예쁜 아이가 나왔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오레오와 줄루가 이제 합쳐진 그런 아이고요. 이런 식으로 아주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계속 도망가려고 하네요. 네, 어릴 적에는 약간 좀 조심성이 있는 편이라서 아이들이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죠. 귀여운 아이죠. 그 다음에 또 다른 아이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엔 또 소개해 드릴 아이는 어떤 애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친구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멜라니 스틱. 네, 이 친구는 논텐저린 아멜라니 스틱이에요. 되게 요구르트 색을 띠고 있죠. 요 놈은 저희 샵에서 이제 키우는 아이인데 좀 많이 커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이 친구는 조금 피부가 조금 신기해요. 이렇게 엠보싱이 들어가 있어요. 아주 귀여운 곰돌이 같은 그런 매력을 지닌 아이거든요. 얼굴을 좀 제대로 볼까요? 네, 아주 아주 순한 녀석입니다. 녀석이 아주 밥을 잘 먹어서 이렇게 뚱뚱해졌고요. 네, 이런 식으로 귀여운 요구르트 보이. 네, 아멜라니 스틱. 자, 다음으로 한번 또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아이는 이 친구는 좀 패턴이 신기한 노멀이에요. 자, 보시게 되면 패턴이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이거를 배트맨 패턴이라고 해요. 이런 식으로 아주 이놈 성격이 꽥꽥대는 게 아주 귀엽죠. 이런 애들은 손으로 올려줍니다. 아주 반응이 심합니다, 이 친구. 네, 하지만 손에 올라가면 아주 얌전해진다는 거. 손에서 아주 이 녀석들은 완전 경직돼서 가만히 있게 됩니다. 아주 찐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죠. 이 패턴은 되게 예뻐요.
네, 이런 식으로 또 그렇게 날뛰던 녀석이 손에서 아주 얌전해지는, 네, 이런 아이들은 노말. 네, 그리고 또 어떤 애를 보여줄까? 아멜라니스틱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이제 아멜라니스틱도 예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친구는 텐저린 아멜라니스틱. 네, 아직까지는 색깔이 안 올라왔는데 커가면서 이제 색깔이 계속 진해질 거예요. 네, 보이시나요? 아, 조그맣죠. 손가락 위에서도 아주 잘 있어요. 네, 이 친구 맞아요. 스트라이프 들어간 아이인데 귀엽죠. 네, 이런 아이들 있고요. 이 영상을 안 찍는 동안 아이들이 많이 분양도 가고, 그리고 저희가 박람회도 하고 정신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좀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영상을 다시 촬영하게 됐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아이 보여드릴 거고요. 마지막 한 마리만 더 보여드리고 오늘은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친구는 오레오 줄루라는 아이예요. 네, 오레오 줄루 예쁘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좀 큰 애인데 이렇게 줄루 패턴이 있으면서 줄루 패턴이 있죠. 근데 하얀 이런 애들은 오레오 줄루. 아까 스트라이프 첫 번째로 보여드린 애들은 스트라이프고 이 친구는 스트라이프가 없는 줄루. 네, 이런 식으로 줄루 패턴이 아주 잘 살아있죠. 아주 귀엽죠? 네, 이런 아이들 고가종으로 이제 좀 많이 가격대는 비싼 편이에요. 그치만 그만큼 예쁜 모습을 하고 있다는 거. 네, 이 외에도 아주 많은 아이들이 있지만 그 아이들 같은 경우는 또 천천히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하여튼 오늘은 이 펫테일 아이들로 다시 영상을 찍어 보았고요. 앞으로도 계속 영상을 찍을 거니까 네, 저희 칵테일샵 유튜브 네, 잊지 말아주세요. 네, 꼭 열심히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인사해. 이제 갈 거니까. 자, 그러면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